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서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고춘자 선생님의 신의 딸 천궁불사 대신궁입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얼굴 표정이 선생님 긴장을 <laughs> 정말 많이 하셨어요.
네. 긴장됩니다. <laughs>
아유, 처음 촬영이라 긴장할 수 있는데 어, 긴장 같은 거 말, 저랑 이제 얘기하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풀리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 이제 시청자분들 공수를 좀 잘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이 유튜브를 처음 하시게 되었는데
네.
어, 어떤 이유로 좀 유튜브를 하시게 되었는지.
아, 좀, 어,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좋은, 아, 뭐, 모든 선생님들이 다 좋은 쪽으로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겠지만, 어, 저도 좀 도, 좋은 선, 선한 영향력으로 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저희 신당도 좀 알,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에 유튜브를 어, 찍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신당을 좀 알리고 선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겠다 해서 그 마음 정말 전달이 좀 해드릴 수 있도록 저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 예. 네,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셨는데 제가 좀 처음에 하드하게 좀 갈게요.
네.
이천이십오 년 일사년에 대한민국의 국운을 좀 여쭤볼까 하는데
네. 네.
하반기 국운 예언을 좀 들어볼까 해요.
네, 네. 네.
선생님 생각하는 어떤 일들이 좀 벌어지고 기다리고 있을지 여쭤보겠습니다.
음, 음. 하반기에도, 어, 날씨가 좀 극으로, 극한으로, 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오면은 좀 많이 오고, 아니면 또 막 이렇게 좀, 어, 지금 뭐 강릉 같은 데에는 물 부족이 있고 뭐 이런 얘기가 있죠.
네. 그쵸, 예.
예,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가뭄이 드는 데는 또 가뭄이 굉장히 좀 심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보이고, 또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히 어디 쪽이 뭐 잘못될 것이다 이런 것보다는, 예, 좀, 어, 나라의 운을 봤을 때는 좀 크고 작은 시끄러운, 어, 일들이 많을 거다.
네. 네네.
그리고 어, 지금도 그렇지만 사람들이 음, 말로 이렇게 왜 이런 말 저런 말 와전이 되고, 어, 진짜가 가짜인 거, 가짜가 되기도 하고 가짜가 진짜가 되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예, 말로써 구수, 그러니까 국운 자체에 그런 식으로 좀 시끄러울 것 같다.
네.
어, 예, 이렇게 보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 하반기에 상황을 좀 기다리는 상황들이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얘기하셨어요.
네네네.
네, 그러면은 좀 물어보고 싶은 게요.
네.
대한민국이 이제 하반기에 맞이하는 도전 시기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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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뭔가를, 어, 좀 새로 시작한다 하기에는 아직까지 나라 자체에 전반적으로 좀 안정이 돼 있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특별히 뭔가 이렇게, 어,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직장으로다가 큰 변화 변동수를 도라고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뭔가 이렇게 크게 도약을 해서 뭔가 큰, 어, 틀을 마련해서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 하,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어, 조금 올해, 어, 하반기까지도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생각보다 큰 도전보다는 기다리는 게 낫다.
예. 예, 조금 이렇게, 어, 침체된 것 같지만 그 자리에서, 어, 열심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선생님 혹시 상반기에도 자연재해가 좀 많이 일어났잖아요.
예.
하반기에도 자연재해가 좀 기다리고 있을까요?
하반기에도, 어, 자연재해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예. 근데, 어, 상반기보다는, 어, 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상반기보단 덜하다.
예. 네, 예.
어, 그래도 좀 안도의 한숨이 나왔어요, 저도.
예, 예.
어, 네.
상반기보다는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예.
그러면은 이 하, 하반, 그 상반기가 덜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건 제가 그냥 좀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네.
사고가 나는 그래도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어디 쪽으로 좀 보여지실지 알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일단, 어, 예, 알겠습니다. 좀 여쭤보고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반기를 좀 드셨어요?
예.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쪽 밑으로 보다는, 어, 아, 위, 위쪽으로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또 좀 강원도 쪽이나 이쪽으로 조금, 어, 안 좋을 것 같아요.
위쪽 지방인가요, 설마? 어, 네.
예.
강원도 지역이 조금, 네,
강원도 쪽, 서울 쪽이, 왜냐면 이제 그쪽으로는 또 겨울이 되면 워낙에 이제 날씨 변화도 많지만 또 좀 위험하긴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극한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은 강원도 쪽이 조금 이렇게 물이 부족하고 이래서 좀 힘든데, 오히려 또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올 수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좀 넘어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낙상사고나, 네,
응, 응. 그런 것도 좀 조심하시고, 차 사고도 조심하시고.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도 한국, 이제 대한민국이 국운을 좌우하는 큰 변수가 선생님이 딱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
변수가 나오는?
국운을 좌우하는 변수.
네, 하반기에.
음. 딱히 아직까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없다고 보여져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있으면은 정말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생각에서는 아까도 신점을 보셨지만 그렇게 하나 상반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그래도 사고가 덜하다.
음, 음. 예. 예, 예. 네.
이, 그래도 이것도 안도의 한숨이에요.
네, 예.
그리고 대한민국이 하반기에 큰 변화가 있는 그 언젠가 물어봤지만 아직까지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무난하게 지나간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무난하기보다는 말들도 많고 또 어떤 지금, 지금처럼 이런저런 뭐 말들도 많고 일들도 많고 사건도 많은데 시끄럽긴 합니다.
네.
시끄럽긴 하는데 어떠한 그게 어, 전환점이 돼서 뭐 다르게 변한다거나 큰 변수로 이어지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첫 질, 주제를 이제 드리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아직도 떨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떨립니다.
<laughs> 네.
<laughs> 많이 많이 떨립니다.
알겠습니다. 국운 내용 정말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하고 마칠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많이 떨리고 해서 또 이야기 드린다고 드렸어도 자, 잘 전달이 됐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서투나마 좀 이쁘게 봐주시고요. 어, 유익한, 어, 콘텐츠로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궁불사 대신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